안녕하세요. 김감 채널의 김감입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사실 제가 이틀 전에 그 방탄소년단 슈가 그 Agust D죠. D2의 수록곡인 대치타 뮤비 reaction and 리뷰 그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그 영상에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은 성원을 주셔가지고 또 다른 영상인 그 Agust D의 D2 앨범에 대한 리뷰를 하고 싶어서 다시 영상을 제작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그 제작하다가 제가 인터넷을 잠깐 살펴보다 보니까 조금 안 좋은 논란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급하게 제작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논란이 된 부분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이번 D2의 수록곡 중 어떻게 생각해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초반에 영어로 된 연설이 삽입이 되어 있는데 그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영어 연설 자체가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그 연설을 했던 그 당사자 본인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이제 그 짐 존스라고 아마 이제 영화 같은 데서도 많이 다뤘던 건데, 짐 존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바로 이제 미국 1950년대에 어떤 그 사이비 종교 교주로서요. 문제는 이제 People's Temple이라고 뭐 인민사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저희 그 말로 해석하면 그런 인민사원이라는 것을 만든 사람인데 취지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사회 취약계층 이런 분들을 그 흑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위한 종교를 만든 건데, 문제는 이 사람이 만든 종교가 나중에 그런 그 신도들을 음독 자살하게끔 이렇게 이끌어 가지고 미국에서도 뭐 대학살이라는 어떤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사건이었고, 지금까지도 이거 그렇게 어떻게 보면 미국 역사에서도 굉장히 그 잊혀질 수 없는 어떤 비극 중에 하나로 지금 꼽히는 사례인데요. 문제는 이제 슈가의 이 어떻게 생각해라는 곡의 연설에서 나온 내용, 그 연설이 바로 그 사이비 종교의 지도자인 짐 존스라는 인물의 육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사의 해명에 따르면은 이거는 이제 슈가의 의도라기보다는 이 프로듀서가 이런 연설 샘플링을 찾다가 하필이면 이제 고른 게 지금 이 짐 존스의 육성이 담긴 샘플이었고요. 지금 뒤늦게 이거에 알게 돼가지고 지금 그걸 삭제해서 다시 재발매를 하겠다는 입장을 지금 나왔다는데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있을 수 있는 일이긴 하지만은 또 조금 더 이런 샘플링을 썼을 때 그간 이 비슷한 사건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전에도. 그렇다 보면 좀 더 그 발매 전에 좀 더 이런 것들 샘플링을 썼을 때 출처 같은 것들을 좀 잘 확인을 하고 그렇게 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분명히 이제 이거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근데 조금 아쉽죠. 지금 Agust D의 그 D-2 앨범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 뭐 세계 80개국에서 뭐 차트 1위를 휩쓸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저도 리뷰를 했지만 대치타란 그 음악 자체, 뮤비 자체도 굉장히 화제지만 음악 자체도 지금 굉장히 호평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런 논란이 있어서 아쉽고요. 일단 지금 봐서는 슈가의 어떤 슈가나 소속사 쪽의 얘기를 들어보면 제대로 체크를 못한 그런 그 사고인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뒤늦게 빨리 지금 나온 지 일주일 좀 넘었는데 그 기간 동안 지금 논란이 나오고 바로 이제 이렇게 그 대응을 한 거에 대해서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더불어 지금 두 번째로 그 슈가가 그 네이버 라이브에서 그 인터뷰를 한 것 중에 이제 뒤늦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번 믹스테이프 D2를 발매하게 된 게 코로나 덕분이다. 이런 이제 발언을 한 게 뭐 뒤늦게 알려져서 지금 논란이 됐다고 그러는데, 저도 이걸 지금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내용상으로 이게 들으면은 아, 코로나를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런 코로나 때문에 뭐 저 발매가 됐다. 그래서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뭐 불쾌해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이것도 팩트를 한번 들어가서 보니까 그 사실상 이제 코로나가 가져다 준 행운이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대치타 뮤비 같은 경우에도 원래 스케줄, 방탄소년단의 스케줄에 따르면은 전 세계 월드 투어를 하고 있을 시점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전 세계 어떤 그런 모든 경제 상황이라든가 사실상 이런 엔터테인먼트 사업도 지금 멈춰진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탄소년단의 그런 월드 투어도 중지가 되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이 믹스테이프에 더 집중해서 그래서 뮤비도 찍을 시간이 나서 완성되어 있는 뮤비도 만들 수 있게 되었다라는 취지로 지금 얘기를 한 것인데, 오히려 이제 코로나 언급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지금 논란이 됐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 부분도 사실은 이제 뭐 단어 선택이 잘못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뭐 이 논란 같은 경우에는 듣고 조금 떠올랐던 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사업 거기에는 이제 거의 뭐 이런 공연이나 노래 쪽도 있겠지만은 뭐 영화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 공연계 다 이제 지금 스톱이 된 상태잖아요. 저도 지금 단편 영화를 준비 중이었고 원래 3월 말에 지금 다 찍고 4, 5월 달이면 지금 좀 완성본이 나왔을 시점인데 아직 촬영을 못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만큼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 이런 문화예술 쪽 종사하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슈가의 이런 코로나 발언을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제가 봤을 때 이제 코로나 덕분에 그건 굉장히 이제 비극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 대치타 뮤비 찍는데 더 심혈을 기울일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물이 나왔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믹스테이프가 10곡이나 되는데 보통 요새 뭐 싱글로 내고 믹스테이프라고 해도 서너 곡에 해당되는 곡들을 발표하는 게 대부분인데 10곡 가까운 믹스테이프를 낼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이제 이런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렇게 중지가 돼서 어떻게 보면 그런 거에서 더 집중할 수 있어서 이렇게 10곡이나 되는 앨범을 낼 수 있었다. 그래서 뭐 다행이다, 고맙다, 이런 얘기 취지로 한 건데 마치 이제 코로나 자체 단어가 언급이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민감해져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영화 쪽으로 따지면 제 주변에서도요, 지금 다 스톱이 된 상태잖아요. 아까 저의 경우도 그렇지만 뭐 일례로 제가 굉장히 친한 이제 영화 제작자분이 계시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이제 작년에 완성한 걸 올해 이제 개봉을 준비 중이었는데 지금 영화관도 다 문제가 생겼어 갖고 얼마 전까지 스톱이었잖아요. 근데 오히려 3월 말쯤에 반대로 그분 같은 경우에도 제작한 영화가 개봉을 준비 중이었는데 개봉을 이제 포기하고 IPTV로 갔거든요. 근데 이제 IPTV에서 오히려 지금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어갖고 아마 지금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공수도란 영화가 있거든요. 그 영화 같은 경우는 오히려 IPTV로 지금 그 개봉이 돼가지고 굉장히 많이 지금 화제가 됐고 그리고 수익도 올린 걸로 알고 있어요. 오히려 이제 한 2주 후에 영화가 너무 화제가 돼서 극장 개봉으로 거꾸로 되는 그런 잘 일어나지 않는 그런 지금 그런 경우가 됐는데요. 이런 거 나중에 이제 제가 그 제작자분하고도 뭐 만날 일이 생겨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IPTV로서 선회해가지고 개봉을 한 게 정말 영화 자체에서는 득이 돼버렸다. 지금 그 얘기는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바깥에서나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서 극장은 정말 뭐 요새 대표적인 공간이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봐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아마도 제가 봤을 땐 슈가의 이런 발언도 이제 그런 의미로 좀 읽히는데, 생각해 샘플링 문제가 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엮여져 가지고 이런 슈가의 발언조차도 같이 이제 뭐든지 이제 나쁜 건 또 같이 이렇게 묶어서 언론이라든가 이쪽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식으로 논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뭐 지금 논란은 되고 있다고 하지만은 빅히트 쪽에서 빠른 사과와 이제 그 삭제한 후 재발매를 하겠다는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이거는 큰 논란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더 이상 저는 지금 그 D2에 대한 앨범에 대한 지금 리뷰를 준비 중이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